아들이 다리가 불편한 어머니를 끌고 오는데
아우야, 잘 지냈냐? 식비가 감당이 안 돼서 말이지. 아버지는 내가 모실 테니 앞으로 어머니는 너희 집에서 모셔라.
엄마만 괜찮으시다면 나는 좋지. 그렇게 할게 형.
형은 가벼운 마음으로 돌아서는데 어머니는 미련이 남아 보입니다. 둘째 아들은 어머니를 모시고 집으로 들어가고
어머님, 무슨 일 있으세요?
여보, 밑에서 형이랑 어머니를 만났는데 어머니는 오늘부터 우리 집에서 모시기로 했어. 괜찮지?
그럼 아버님은?
아버지는 형이 모시겠대. 형이 요즘 좀 힘든가 봐.
아내는 의아해하지만 어머니를 모시기로 결정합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어딘가 불편해 보이고
어머님, 내 집이다 생각하시고 편하게 지내세요. 뭐 드시고 싶으신 거 있어요?
나야 뭐 주는 대로 먹어야지.
며느리는 식사 준비를 하러 가고
우리 영감 혼자 두면 안 되는데.
한편 큰 아들 집에 계신 아버지.
아버님, 돈 벌어 왔어요? 자요, 오늘 점심.
며느리는 빵 조각을 건네고 노인이 들어서자 며느리는
꼬질꼬질한 몸으로 어딜 들어와요? 밖에서 드세요.
라며 매몰차게 내쫓아 버립니다. 갈 곳 없는 아버지는 밖에서 고작 빵 한 조각으로 끼니를 때우고 다시 일터로 나갑니다.
여보, 마누라.
영감, 밥은 먹었어요.
그럼 애들이 우리 때문에 힘들었나 봐. 그래도 이젠 일도 안 시키고 매 끼니 고기 반찬에 잘 챙겨줘. 우리 이쁜 마누라 보고 싶네 그려.
나도 보고 싶어요. 살 날 얼마나 남았다고 이렇게 생이별을 해야 하는지. 당신 혼자 두고 온 게 마음에 걸려요.
내 걱정은 마오 마누라. 조만간 당신 보러 갈 테니.
남편을 그리워하는 시어머니의 모습을 본 며느리는 남편과 상의를 합니다.
무슨 일이야?
왜 어머님만 보냈을까 생각해봤는데 아무래도 형님 댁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아. 어머님은 몸이 불편하시지만 아버님은 건강하시니 일을 도울 수 있잖아. 아버님을 모셔와야겠어.
여보, 마음은 고맙지만 아무래도 아빠까지 오시면 내 월급으론 생활비 부담이 클 거야. 내년에 지율이 학교도 입학하는데.
물론 자식들 입장에서도 경제적 사정이라든지 이유는 있겠지만 당신 나랑 헤어져서 살 수 있겠어? 이건 부모님들께 죄 짓는 거야. 생활비는 내가 나가서 벌 수도 있는 거니까 좋은 쪽으로 생각해보자는 거지.
남편은 수긍하며
내가 전생이 나라를 구했나 보다.
다음날
짜잔, 엄마, 누가 왔는지 좀 보세요.
뒤따라 들어오는 남편을 보고 눈물을 터뜨리는 어머니.
영감.
순애야.
부모님은 눈물에 상봉을 하고
아들아, 정말 고맙다.
인사는 제가 아니라 아내가 받아야 해요. 며느리 정말 기특하죠.
정말 고맙다, 며느라가.
부모님이 우리의 어린 시절을 꾸며주셨듯 우리는 부모님의 말년을 아름답게 꾸며드려야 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